안녕하세요. 가평 가가멜입니다. 아, 손님 나가시고 스머프부터 청소했거든요. 그래서 이불 세탁기에 넣고, 저희 세탁실이 조그맣게 따로 있어서 여기서 빨래 돌려놓고 와가지고 주방 청소하는 겁니다. 주방 집기들 닦아서 정리하고요. 그리고 싱크대 정리하고 냉장고 청소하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로 넘어갑니다. 화장실 걸레 먼저 빨고, 그리고 아까 썼던 주방에서 이제 행주 갖다가 치약 묻혀서 좀 이렇게 지저분 물때 같은 것 좀 닦고, 그리고 이제 저거는 여기에서 이제 버립니다. 행주는. 그리고 이렇게 바닥 물 청소하고, 그리고 물기 제거한 다음에 화장실 청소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저희 펜션이 다 이 층으로 되어 있어서 이 층에 가서 청소기 돌리고 물 걸레질하고, 또 아래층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청소기 돌리고 또 물걸레질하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거 청소를 다 끝냈는데 집사람이 오전에 수업 갔다가 돌아와서 점심 식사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점심 먹고 백설공주 청소하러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저희 앞에 테이블 야외에 만들어놔서 어, 비 안 오고 날씨 좋으면 여기에서 가끔씩 고기도 구워 먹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런 장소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설공주로 와서 와이프하고 같이 청소 시작했습니다. 와이프 주방하고 저는 화장실하고, 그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가서 청소기 돌리고 물걸레질하고, 이불은 미리 다 빼놔가지고, 네, 그리고 일 층 내려와서 또 청소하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